안녕하세요, 연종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사사사 큐브랑 오 큐브를 후기를 한번 찍어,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 큐브 좀 다 맞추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다 맞추고 왔는데요. 지금 큐브가 너무 커가지고 화면에 좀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만약 삼삼삼 큐브라면 쏙 잘 들어오는데 두 개라도 이건 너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인터넷 사사사 큐브라 쳐가지고 루빅스 거인 선수용 큐브고, 이것도 이렇게 모서리가 돌려지는 사사사 큐브고 선수용 큐브입니다. 워낙 부드러워가지고. 근데 할 때 여기지? 이러, 소, 소리가 달라요. 이건 좀 삼삼삼 이거는 너무 소란스럽지도 않고 조용한 그런 건데, 이거는 뭔가 잘 시, 이것보다는 안 시끄럽죠. 이건 너무 시끄러워. 이것보단 괜찮은데 뭐 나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게 배용비까지 합 큐브는 만 팔천구백인가 구백 원인가 그 정도인데 배송비까지 합해가지고 이만 얼마로 바로 갔어요. 그리고 이 오 큐브는 저희 아빠가 지하상가에, 부평 지하상가에서 가가지고 이 큐브를 사주셨어요. 삼만 오천 원인가? 비싼데 사주셔서 너무 감사했죠. 이거는 뭐라 하지? 뭐 트위스트 같은 걸 할 때는 여-, 너무 여러 개여가지고 뭐 하나 할 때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불편하게 한데 이거는 잘 돼요. 넌 비켜봐. 근데 이것보다 훨씬 이게 훨씬 잘 되겠죠. 오! 이거랑 이거 만지다가 조그만 삼삼 큐, 삼삼삼 큐브 맞추니까 너무 작아 보여. 아, 아, 귀여울 정도야. 귀여울 정도입니다. 진짜입니다. 네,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저기 가고, 여기에서 이거는 모서리는 돌려지지 않습니다. 이것도 이것처럼 부드럽긴 이런 소리가 나는데 좀 살짝 작긴 하거든요. 크게 세, 세게 돌려야지 소리가 잘 나고 소리가 크게 나고 그렇긴 합니다. 이거는 뭐 선수용 큐브도 아니고 이거는 에디슨 건가? 여기 보면 스카이 큐브, 스카이 거입니다. 표시가 딱 있죠.
일단 아 진짜 지금 지금 아까 섞여있을 때 맞출 때 시간이 엄청 걸렸어요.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이게 말, 말도 안 돼서. 이것도 처음 저거 할 때 저는 그냥 유튜브에서 파파야님이랑 저는 고칠이님을 추천, 추천합니다. 고칠이라고 치면 맨 앞에 나오죠. 네, 고칠이님께 재밌기도 하고 그 좋기도 합니다. 우당계 이거 예외용도 나와있고 육회발랄 아시죠? 네, 저는 사사사 큐브는 삼삼이랑 사사사 큐브는 파파야님 거 많이 보시죠? 네, 파파야님 걸 보고 했고, 이 오 큐브는 누구지? 깡순이님이랑 고칠이님 걸 보고 한번 해봤습니다. 둘 다 예외형이 있어. 아, 답답해요. 근데 제가 이거 또 찍을 건데요. 동영상 찍을 때 너무 어려워가지고 버럭 활, 열, 아, 짜증나. 막 그럴 수도 있어요. 그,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 저기 시, 좀 소리가 들리는 거는 저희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로써 뭐, 뭐라 하지? 제목을 까먹었어요. 사사사 큐브와 삼삼삼 큐브의 후기를 끝내겠습니다. 사사사 큐브 공식 일 단계에서 한번 만나요. 바이바이요.